ARS 060-700-1580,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탑스 주식회사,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ARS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입니다.
KBS 58분 날씨.
주말 동안 강풍, 강추위와 함께 눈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강원 산지의 대설경보는 해제가 됐고요. 경기 남부와 충청권, 전북, 제주 산지 등 서쪽으로 대설주의보가 확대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이렇게 서쪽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오겠습니다. 특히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충남과 전라권의 눈발이 매우 강해지면서 최대 10cm, 전라권에 많게는 15에서 20, 제주 산지는 30cm 이상 쏟아질 수 있고요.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내륙은 오늘 오후에 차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2도에서 10도, 많게는 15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3도, 대관령 영하 5도, 대전 0도, 광주 2도, 대구 4도 안팎에 머물겠고요. 밤부터 기온이 영하 5도 이하로 더 떨어지면서 내일은 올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일부 충남, 전라권, 제주 산지에 내려진 한파특보가 오늘 밤 전국 대부분으로 확대할 텐데요. 내일 아침 서울이 영하 12도까지 곤두박질한 뒤 다음 주 내내 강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해안가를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내려져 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모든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은 영하 2.4도입니다. 박다효입니다.
한국인의 중심 채널 KBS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FM 92.1MHz KBS 충주라디오입니다. HLCH.
KBS 제1라디오 11시 뉴스입니다. 북한이 올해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지도로 국력이 크게 높아졌다면서 특히 핵무력을 법제화한 만큼 미국을 비롯한 누구도 이를 흥정할 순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적설량은 강원 북부 산지의 경우 5에서 10cm, 강원 내륙은 3에서 8, 경기 남서부는 2에서 7, 서울, 인천, 경기 북부는 1에서 3cm로 예상됩니다.
오늘 밤부터는 남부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전북은 5에서 15cm, 광주와 전남 서부는 5에서 10, 경남 서부 내륙에는 1에서 5, 경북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제주도는 1에서 3cm의 눈이 예상되는데 특히 제주 산지에는 10에서 20cm, 많은 곳은 30cm 이상의 눈이 올 수 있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영하 2.4도입니다. 지금까지 성세정입니다. KBS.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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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안녕하세요. 경제세미나 아나운서 박노원입니다.